우리가 반도체 잘 만들잖아요. 그리고 휴대폰도 잘 만들고요. 그러나 그것은 정신에 관한 것이 아니잖아요. 저는 아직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충분히 존중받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훌륭한 문학을 갖고 있고 깊이 있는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아직 다른 나라 사람들로부터 충분한 인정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그 말과 글을 강탈당한 역사가 있잖아요. 다른 나라 사람들의 말과 글로 정신세계를 표현해본 36년이 있거든요. 그 뒤에는 가난했고요. 가난했기 때문에 말과 글은 되찾았지만 뭐 거기 별게 있으리라고는 다른 나라에서 생각하지 않았고, 저는 그런 무시의 역사 같은 것이 지금 우리 한국인들에게 정신적인 세계의 존중을 바라는 마음의 상태가 됐다고 생각하고요. 그 한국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영혼과 다른 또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영혼이 이런 번역과 출판을 통해서 이제 만나고 있는 것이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젊다는 거에 너무 매몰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기를 규정하는 여러 정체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40대 남자지만 나는 40대 남자야. 그럼으로써 나는 뭘 해야 되겠다고 생각할 때보다 작가로서의 정체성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거든요. 나는 작가니까 이걸 해야 돼. 나는 작가니까 이런 걸 하면 안 돼라고 생각해요. 20대이지만 가난한 사람일 수도 있고 20대이지만 재벌 3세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같은 20대가 아니에요. 다 다르고 젊으니까 이걸 해보자, 뭐 젊으니까 뭐라 이런 것보다는 그렇게 하면 자기가 진짜 원하는 걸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우리 사회는 지나치게 단계 단계별로 뭘 해야 된다는 게 많아요. 나는 이걸 하고 싶지만 그치만 나는 고3인데, 나는 이걸 하고 싶지만 내가 지금 대학교 4학년인데 너무 한가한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다들 올바른 판단을 내리려고 노력하지만 저는 어차피 젊을 때는 올바른 판단을 못 내린다고 생각해요. 판단을 내렸는데 대부분 실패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판단은 대부분 틀릴 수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고, 그거보다는 자기가 정말 뭘 좋아하는지, 어떤 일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조용한 곳에서 좀 사고해 보시기를 권하고 싶어요.